지사님 이제 결단하시죠.
한 이 년간 그 단식해봐.
예? 결단하세요. 언제까지 공무원들한테 책임 미룰 겁니까? 본인이 단 한 번의 책임 한번 져보세요.
그 쓰레기가 단식한다고 해서 그 그게 좋은 거 아니야.
어째 저리 못된 뭔가 배워서.
한 이 년간 단식해봐, 이 년. 어? 한 이 년 단식해봐. 이 년 뒤에는 이제 나갈 테니까.
책임지셔야 됩니다.
아니, 내가 책임질게.
예.
그 앞에 쓰레기를 좀 치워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 공무원들, 도민들 그만 괴롭히고 사퇴하세요.
이 앞에 쓰레기. 예? 제가 지서도 귀찮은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의당 전 대변인 강상구입니다. 노유진의 정치카페 시즌투 이 회가 어제 방송 업로드 됐었는데요. 예정에 없던 녹음을 갑작스럽게 하나 진행하게 됐습니다. 신문으로 말하면 호외, 어, 지상파로 말하면 속보방송 같은 건데요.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어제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자신의 사퇴를 요구하면서 단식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 정의당의 여영국 경남도의원에게 입에 담지 못할 저질스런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가뜩이나 고위공직자들 막말 파문으로 전 국민적인 분노가 생기고 있는 시점인데 이런 사건이 생기게 돼서 정말 유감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사자인 여영국 의원을 전화로 만나보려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여영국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여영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시죠?
네, 네. <laughs>
어떻게 어, 며칠 전에 국민들은 개돼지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 개라는 얘기를 들으셨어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뭐 짧은 순간이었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스쳐 지나가는 짧은 시간에 서로 주고받은, 주고받은 대화고, 그래서 뭐라고 이제 뭐, 뭐, 뭐라고 항변하기도 전에 이제 차를 타고 가버린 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뭐 그렇게 부르기 전에 그 도의회 들어가기 전에 홍준표 도지사가 예, 그때부터 막말을 퍼붓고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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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어, 홍준표 지사 사퇴를 요구하면서, 어, 의회 현관 입구에서 단식 농성을 했거든요.
예. 예. 네네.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제 두 시에 이제 의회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네. 예, 예,
여기에 출석하기 위해서, 어, 홍준표 지사께서 어제, 어, 한 시간 오십 분경에 단식 농성장 바로 앞에 차를 내리고 어, 들어가는데 그 거리가 한 오 미터, 육 미터밖에 안 됩니다.
예. 예. 네네. 예.
어, 그래서 어, 경비들하고 자기 이제 도청 그 공무원들에 둘러싸여서 이 들어가는데 제가 어, 지사님 이제 결단을 내리셔야죠.
예. 예, 예.
어, 이렇게 말을 건넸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들한테만 책임을 돌리지 마시고, 어, 단 한 번이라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예. 네네.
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예.
뭐 그 앞에 무슨 뭐 단식 이 년간 해봐라 뭐 이런 말을 한마디 하긴 했는데, 돌아서면서 어, 뭐 쓰레기가 단식한다고 뭐라 뭐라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네.
저는 막 이제 그
아. 그 정확한 말은 잘 현장에서는 못 알아들으셨겠네요.
이제 쓰레기가 단식한다고까지는 말을 들었어요.
아, 예.
예.
<laughs> 그 저 단식하시느라고 밥은 못 드시고 홍준표 지사한테 막말만 드셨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그 말 듣는 직후에, 어, 제가 어디서 저렇게 못된 것만 배워, 배웠을고, 제가 이렇게 이제 응수를 했는데 뭐라 하면서 그냥 이제 들어가 버린 거죠.
예. 네네. 예.
그리고 이제 그 대화가 진행이 안 된 거죠.
네. 그러고 나서 도의회가 끝나고 나서 또 나오면서
예, 끝나고 나서 이제 나올 때, 에, 제가 그 지사님 아까 쓰레기라고 표현하신 거 책임지셔야 합니다.
예. 예.
이렇게 제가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화가 좀 많이 치밀어 올라 있었는데,
예. 네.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언론도 보고 있는데, 뭐, 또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면 안 돼서, 그렇게 하니까 그 제가 들고 있는 피켓, 피켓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그 쓰레기 치우라는 이야기였어요.
예. 예. 예.
이제 이런 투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 들어갈 때는 쓰레기가 단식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 그래서 내가 뭐가 쓰레기야 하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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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쓰레기 그 치우라고 말한 거예요.
어.
이제 자기도 아마 들어갈 때 그 쓰레기라는 표현이 아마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니까 이제 그렇게 말을 돌린 거죠.
네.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말 돌리고 있다 내가 이제 이렇게 하니까, 어, 뭐 또 그것을 조금 뭐 몇 마디 주고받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차에 타려고 할 때,
네네. 예. 예.
어, 공무원들, 도민들 그만 괴롭히고, 그만 사퇴하십시오.
네네. 예.
이렇게 하니까, 어, 개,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갑니다 하면서 차 타고 가버렸어요.
예, 그 순간에 또 개가 나왔던 것이군요.
예, 예, 예.
그 아마도 청취자들께서는 궁금하실 건데요.
네네.
어, 여 의원님께서 어떤 이유로 단식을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이제 말 중에 그 공무원들한테만 책임을, 책임을 돌리지 말고 본인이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예, 뭐 그동안의 과정이 좀 복잡하시긴 하실 텐데요.
그렇죠. 이게 상, 예, 예. 예.
어, 짧게 좀 정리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짧게 말씀을 드리면, 어, 홍준표 지사가, 어, 무상급식 지원하던 예산을 중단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랬죠. 유명한 사건이었죠.
예, 예, 이천십오 년도 작년이죠. 중단을 하고, 어, 우리 하-, 많은 학부모들의, 어, 항의가 있었고요.
예.
저도 그때, 그때 그 중단에 항의하면서 단식을 또 전개한 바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끝내 이제 무상급식 그 중단 문제 해결이 안 되자 학부모들이 중심이 되어서 홍준표 지사 소환 운동을 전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랬었죠.
예, 소환을 하니까, 어, 홍준표 지사 측에서 이제 교육감을 소환하겠다.
예. 아, 교육감을 소환하겠다.
어, 예, 뭐 이렇게 이제 추진을 했는데, 그때 홍준표, 사실상 홍준표 지사가, 어, 교육감 소환을 사실 개입하고 사실 선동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 자기에 대한 주민 소환이 진행되니까 교육감에 대한 이 주민 소환으로 맞불을 놨군요.
그런 거죠.
예, 근데 당, 예, 예.
예, 이제 누가 이기나 해보자. 어, 하면서 우리 쪽에서, 예,
근데 당시 사건이, 당시 사건이 저, 어, 주민 소환, 어, 그러니까 교육감에 대한 주민 소환, 이게 홍준표 지사 측근들이 부적절하게 개입했다 이렇게 해서 뭐 관련자들이 구속도 되고 그런 사건이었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이제 그, 이 소환 서명을 법적인 맹수를 채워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이 날짜가 다가오니까 아마, 어, 그, 박, 그, 박종훈 교육감 소환 운동을 추진하던 홍준표 지사 측에서는 이게 서명인 수가 부족하니까 아마 좀, 좀 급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어, 불법으로 취득한, 어, 도민의 개인정보를 가지고,
아, 명단을 빼돌렸군요. 불법으로.
그렇죠. 어느, 고-, 어느 공장에 앉아서 아줌마들을 고용해서 거기서 대리로, 허위로 막 서명을 한 거죠.
예. 예. 네. 아, 명단 빼돌리고 허위로 서명하고.
기재를. 그러다가 이제 경찰에 적발이 되어서, 어, 이제 사건이 이제 그 허위 불법 사건이 에, 세상에 알려지게 됐는데, 그게 작년 십이월 말일 날 이, 이야기입니다.
예. 아, 예. 저도 그 자료를 보니까 뭐, 저, 전 경남 에프씨 대표이사 이런 분들도 그, 관련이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죠. 이제 그 홍준표 지사 선거할 때 일 등 공신들이 경남개발공사 사장을 하고 있었고요.
예, 경남, 예. 예, 경남개발공사 사장.
예, 네, 또, 어, 경남에프씨 사장을 하고 있었고, 대표이사.
예. 예. 예.
어, 그리고 진주의료원 폐업을 주도했던, 어, 분을, 어, 보건복지국장에 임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 세 분이 사실상 주도를 한 거죠.
아, 그렇게 해서 이분들이 그 경남, 어, 누굽니까? <laughs> 그 교육감, 예, 교육감, 예, 교육감 그 소환 그 운동을 말하자면 조작을 한 셈이네요.
어, 홍준표 지사, 아, 교육감, 박충권 교육감. 그렇죠. 이제 그 명부가 그러면 어디서 확보됐느냐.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수사를 하니까 그 홍준표 지사가 임명한 그 공무원입니다.
네.
박근범, 어, 보건복지국장이 이게 이제 병원 측에 압력을 넣어서 그 병원과 관계된 우리 도민들의 정보를 수만 명을 빼낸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니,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홍준표 지사 본인, 어, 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 것입니까?
그렇게, 예, 예.
그 사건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게 자신이 임명한, 어, 고위공직자, 또 산하기관장이 조직적으로, 어, 직위를 이용해서 그 불법 서명운동에 개입을 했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 이건 누군가 지시가 있었을 테고, 예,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건 홍준표 지사하고 관련성이 전혀 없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그런데 본인은 아무 책임을 지지 않았고요.
예, 예, 예.
검찰도 홍준표 지사에 대해서는 아예 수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어, 오월, 오월 중순경인가 이제 그 수사 결과 발표를 하고, 어, 스물여덟 명인가를 기소 처분했습니다.
예, 예. 아, 네.
예, 했는데
그러면 의원님 단식은 요것과 관련된 건가요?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했는데 홍준표 지사가 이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뭐 좀 뭔가 도민들 사과라 해, 사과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예, 예.
기자들이 물으니까, 어, 그 구속자들이 내 새끼냐.
네. 아. <laughs>
전투를 하다 보면 사상자도 생긴다.
아.
지가 다 알아서 해야지.
아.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아, 장수가 병사를 버렸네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런 거죠.
네.
예, 이제 본인만 살 궁리를 한 거죠.
아.
사실 이제 공무원들이 그 수십 년 동안 공직생활 하면서 이런 사법처리 당하면 모든 게 이제 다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그런 거고, 또 도민들도 많은 사람들이 그 사건에 연루되어서 그 전과자 신세가 된 거죠.
아, 그러면 뭐 의원님 단식하신 것은 홍준표 도지사 본인만 살려고 하지 마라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이 책임은 그 홍준표 당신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음. 예. 예. 실제로 책임이 있을 테니까.
그래 사퇴해라.
예.
네, 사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사퇴해라.
아. 예, 예.
제가 뭐 근거가 없어서 법적인 책임까지 뭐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이렇게 요구를 하면서 어, 단식에 들어간 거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 무상급식 관련해 가지고 홍준표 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운동이 벌어졌던 것은 현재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어, 삼십오만 사천 명 서명을 받아서 제출을 했고요.
예. 삼십오만 사천 명. 예.
예, 이걸 아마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제 아마 아주 꼼꼼하게 검수를 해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는 것은 전부, 어, 그 무효 처리, 예, 처리를 해서 아마 지금까지 나온 흘러나온 정보에 의하면, 어, 법적인 수에 미달되어서, 어, 한 보름 정도 기간을 가지고, 어, 보정을 해야 될.
예. 무효로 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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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 기간을 거치는군요. 예.
네, 네, 네.
예.
현재 그런 상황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건 뭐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음, 상황이니까 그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저희가 궁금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 예전부터 홍준표 지사와 하고 그 명예훼손 관련한 소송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까?
네, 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그건 또 어떤 건입니까?
어, 작년에 홍준표 지사가, 어, 미국에 방문해서 골프 사건이 한번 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전국적으로 적어도 조금, 어, 떠들썩했는데요.
그랬죠.
홍준표 지사가 보궐선거부터 도지사 되고 난 이후에 미국을 네 번을 갔거든요.
예, 예.
네 번을 다 엘에이만 갔습니다.
네.
그리고 엘에이 다 갈 때마다, 어, 부인을 대동하고요.
예.
또 호텔이나 이런 공, 공적인 숙박업소에 잔 게 아니고 개인 집에서 잤어요.
네. 개인 집에서 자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도의회에서 사실 그 고위공직자들의 해외 출장과 관련해서 한 번도 점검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홍준표 지사가 골프 건으로 물의를 일으켜서 어, 쭉 이제 미국에 출장 간 걸 쭉 점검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뭐 차명 부동산 보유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예. <laughs> 아.
어, 그래서 그걸 이제 도정 질문 때, 에, 미국 그 지역 언론에 난 걸 근거로 해서 제가 도정 질문을 했는데, 어, 그걸 가지고 이제 명예훼손을
예. 아, 그때 또 그 저 도의회에서 서로 저 의원님하고 홍 지사하고 어, 예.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저, 저, 영화 보고, 예, 영화 본 거 가지고 막 그 다툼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쭉 이어지는 도정 질문 내용을 가지고, 어, 명예훼손으로 비서실장이 저를 고발을 했습니다.
그 뭡니까? 강력한 말싸움. 예, 여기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 있는 중인 것이죠?
예, 뭐 경찰 수사 네 번, 검찰 조사, 어, 세 번인가 이래 받고, 어, 어, 조사는 다 끝났는데 현재 검찰이 처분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하여튼 그 의원님이 도지사 저 잘못 만나가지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물론 가장 고생이신 거는 경남 도민들이시겠지만요.
도민, 예, 도민들 고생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 최근에 뭐 제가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교육부 고위관료가 민중은 개돼지다 이렇게 발언했었고, 그 다음에 정부 산하기관의 간부가 천황폐하 만세 이러면서 건배하고 뭐 이런 사건들이 계속 있는데요.
네네. 네네.
뭐 사실 이런 막말의 원조이자 이 활용점정이 홍 지사 막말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부와 여권 인사의 연이은 막말들 이런 거 보시면 어떤 생각 드세요?
네, 맞습니다. 네. 우선 이제 홍 지사님 같은 경우에는, 예, 제가 이제 도의원 하면서 쭉 겪어봤지만 막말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어, 진주의료원 폐업에 항의하는 도민들을 향해서도 개가지서도 기차는 간다.
예.
그때 똑같은 발언을 했어요.
아, 그랬어요?
예, 도민들을 개로 취급한 거죠.
예. 도민들을 <laughs> 괴롭히고 했군요.
예, 그래서 참 이분은 어떤 분인데 이를 쭉 겪으면서 이분은 그 앉을 자리가 도지사 자리가 아니고, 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될 뿐 아니냐.
예. 예. 그러니까요. 병원에 가거나 감옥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 상당히 그 지도자로서 행정가로서의 자질은 정말 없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어, 이게 우리 도민들의 다수의 좀 공통된 생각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네.
그, 저기 신문을 보니까 오늘 오전에 뭐 저희 정의당을 비롯해서 더민주, 국민의당, 뭐 노동당, 녹색당 이렇게 경남 지역의 다섯 개 야당이 어, 홍준표 도지사 사퇴해라 이렇게 기자회견도 했더라고요.
네. 네네. 예. 네네.
예. 그 홍준표 지사에 대한 경남 도민의 어, 불만, 문제의식 이런 게 점점 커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뭐 사과를 하라고 이제 요구하실 겁니까?
예.
아니면 그보다 더 나가실 생각이세요?
아니요, 지금 사과는 무의미하고요.
예.
어, 이미 앞에 말씀드린 그 불법 소환 서명건으로 이게 상당히 큰 사건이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만약에 중앙에서 뭐 서울이나 경기도에서 벌어졌으면 이 정도로 취급이 안 됐을 겁니다.
네.
아마 사퇴를 했을 거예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지방이다 보니까 좀 묻힌 측면이 있는데, 어, 그 책임과 더불어서 어제 또 막말까지 나왔는데, 어, 이건 도지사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음, 예. 예. 네. 예.
네,
어, 알겠습니다. 도지사 자격이 없기 때문에 이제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어, 이런 말씀으로 예, 제가 이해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어쨌든 뭐 이런 지사를 뽑은 것도 도민들이고, 어, 또 막말을 하는 고위공직자들을 그동안 그 용인해온 것도 우리 국민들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이런 일이 생기면은 그냥 그렇거니 하고 막 냄비 물 끓듯이 잠깐 보글보글 하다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런 사람들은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해야 우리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사람을 뽑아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단식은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우선 단식은 다음 주 저희 의회 회기가 어, 칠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예.
어, 그때까지 아마 우리 저뿐만 아니고 아까 그 야, 야오당 관계자들도 동조 단식에 좀 합류하고 어, 상당히 전선이 좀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계속 고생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네.
어, 고생하신 만큼 성과가 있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홍준표 도지사 꼭 좀 물러나셔서 우리 여영국은 <laughs> 식사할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어, 정의당의 노회찬 원내대표는 이십 대 국회 들어서 무상급식 문제와 관련해서 이른바 홍준표 방지법을 제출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홍준표 방지법, 어, 안에는 무상급식뿐만 아니라 공공의료, 막말 방지, 가족과 공, 공금을 활용해서 사용해서 해외 출장을, 어, 하는 경우에는 엄벌에 처하는 것 등등의 내용이 종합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느나, 않는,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홍준표 도지사가 얼마나 심각한, 어, 사람인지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앞으로 고위공직자들의 막말 다시는, 어, 발붙이지 못하도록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더 관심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영국 경남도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노유진의, 어, 정치카페 시즌투 이 부가 끝나고 긴급히 편성됐던 방송, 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